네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예.
서류 좀.
네네.
오케이. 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 좀 서류 요구하고 또 경고 시스템은 오시는데 어떻게 작동 좀 괜찮던가요?
네, 아무 이상 없었습니다.
저 운행하시면서 뭐 어떻게 뭐 운행은 괜찮았어요?
아, 아무 이상 없어요.
뭐 브레이크도 막 괜찮게 되고 어떠한 뭐 이렇게 좀 뭐 잡음 소리라든지 뭐 그런 거는 괜찮았습니까?
예, 양호했습니다. 네.
볼보 FH500이 지금 입고가 됐는데요. 제가 신차 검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신차 검수에 대한 중요성을 말씀을 드리자면은, 자, 첫 번째로는 외관 상태에 대한 불량 여부를 체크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차 도장면이나 아니면은 이제 외관 상태에 보이는 스크래치나 그 다음에 탁송을 하면서 과정에서 생기는 데미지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확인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용접 부위를 이제 확인하게 됩니다. 자, 특장 작업을 하면서 불가피하게 용접을 하게 되거든요. 그 용접에 대한 뭐 크랙이 있다든지 아니면 뭐 불홀이 있는지 그런 유무를 확인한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으로는 이제 특장 차량에 대한 이제 기능 작동 유무입니다. 기능 작동 유무 상태가 제가 실내 안에 직접 들어가서 리모컨이라든지 각종 버튼을 다 눌러 가지고 특장 차량에 대한 기능 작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제가 확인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주 좋아요. 뭐 선 작업도 깔끔하고 세차도 깔끔하게 해왔고, 뭐 용품 관련된 거, 그 다음에 특장 관련된 거 모든 게 다 뭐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. 지금 아주.